네, 안녕하세요. 탱크쌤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학생부 종합전형 101가지 이야기 중에 다섯 번째 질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다섯 번째 질문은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서 알고 싶어요. 이게 그냥 질문이에요. 그러니까 학생부 종합전형이 다른 전형과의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학생부 종합전형의 목적은 무엇인지, 그리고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 방식, 이거 자체가 공교육에 미친 영향, 관련 정보는 어떻게 검색할 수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한 이제 답안으로 나와 있는데, 일단 첫 번째 다른 전형과의 차이점이에요. 자, 입시 대입의 큰 그 물줄기는 수시와 정시입니다. 자, 정시는 수능 위주의 전형 방식이에요. 그래서 11월 달에 수능을 보고 그 이후에 점수에 맞춰서 쭈루룩 학교에 가형, 나형, 다형 원서 3개를 낼 수 있죠. 자, 그렇게 가형, 나형, 다형 원서를 쭈루룩 3개 내고 면접을 보는 전형이 있고 면접 안 보는 전형이 있고, 또 그 안에서도 뭐 학생부 점수가 반영이 되는 데가 있고 안 되는 데가 있고 뭐 수능 100%가 있고 다양합니다. 정시 내에서도. 그리고 그 이전에 9월에 대체로 9월 둘째 주에서 셋째 주 사이에 원서 접수를 하고 자소서 서류를 이제 제출하고 6개의 학교를 이제 찝어서 원서 학생부 동의를 하는 그런 수시 원서 접수가 있죠. 이 수시 원서 접수의 방식에 이제 종합전형이냐 교과, 즉 교과는 내신 위주거든요. 그러니까 내신 등급으로만 갈 수 있는 대학이, 그러니까 내가 내신이 좋다 그러면 이제 교과 전형으로 넣는 거죠. 그리고 논술, 그 밖 기타 전형들이 있어요. 뭐 예체능, 실기, 특기자, 또 뭐 예전에 적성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래서 아주 소수의 다른 전형들이 있어요. 크게 물줄기를 놓고 보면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는 논술이 그 인원이 정시로 이렇게 찢어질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에요. 지금 하도 정시 확대하라고 하니까 대학에서는 사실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들어온 애들이 훨씬 좋아요. 수시로 들어온 애들이 학교에 대한 충성도도 좋고. 왜? 이 친구들은 일단 학교 다닐 때부터 내가 가고 싶은 학과와 대학을 생각해두고 그 대학에 맞는 인재상이 되기 위해서 노력한 친구들이잖아요. 정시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점수에 의해서 학교를 정하다 보니까 어쨌건 수능 만점이 아닌 이상은 나보다 높은 점수가 있고 내가 가고 싶은, 내가 목표라는 내가 갈 수 있는 대학보다 높은 대학이 더 좋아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교과나 이 정시는 어쨌거나 점수가 높으냐 낮으냐 이것만 가지고 그 사람을 평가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게 또 우리는 항상 공정하다고 <laughs> 생각해 오고 있거든요. 근데 그게 얼마나 이 사람의 가지고 있는 발전 가능성이나 또 그 친구의 어떤 재능이나 이런 것들은 전혀 반영하지 않는 전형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학교에서는 이 학교에 대한 충성도도 높고 또 다양한 발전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학생부 종합전형을 잘해서 좋은 인재들을 발굴해내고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 학생부 종합전형은 어쩔 수 없이 수도권에서도 상위권, 우리 작년에 16개 대학 학생부 종합전형 실태조사 들어갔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학교들이 사실 학생부 종합전형을 잘하고 있었던 거예요. 입사관들이 아이들의 다양한 면모를 문제풀이로만 알 수 없는 그 아이가 가지고 있는 능력들을 찾아내는데 주력할 수 있는 입시 전형으로 이 학생부 종합전형을 활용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학생부 종합전형은 정부 주도가 아니라 대학 주도다라고 보시면 돼요. 대학이 원하는 인재를 뽑고 싶어하는 방식이죠. 자, 학생부 종합전형의 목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을 실시하는 목적 자체가 수학을 100점 받는 아이와 수학을 95점 받는 아이가 과연 수학 실력이 얼마나 차이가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오랫동안 의심을 해왔던 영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수치로 표현된 그 점수만으로 이 아이가 수학에 대한 어떤 열정이나 혹은 수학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수학에 대한 역량을 어느 만큼 갖고 있는지 이 부분은 100점과 95점으로 파악하기는 어렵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아이가 가지고 있는 가능성이나 역량을 좀 더 제대로 평가하기 위해서 만든 전형이 학생부 종합전형이다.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은 단순히 점수, 그 시험 봐서 나온 점수만 들여다보는 것이 아니라 학교생활 기록부에 기록되어 있는 세부특기사항, 종합의견란, 자동봉진, 창체활동 이런 부분을 모두 들여다봐서 이 아이가 가지고 있는 그 수학에 대한 열정 이런 부분들을 파악하겠다, 할 수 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평가 요소, 그걸 이제 정성평가라고 하죠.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만든 것이 학생부 종합전형이다. 그래 결국은 그 미래지향적인 발전 가능성 혹은 지적 호기심 이런 것들이 있는 학생을 뽑아내겠다. 그래서 학업에 대한 태도, 도전정신, 열정, 발전 가능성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평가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신 등급 몇 등급이 마치 커트라인처럼 있는 것은 잘못된 얘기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 방식입니다. 이 평가 방식 자체는 어느 학년이 중요하다 이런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1학년부터 2학년, 3학년까지 스토리 메이킹이 되어 있어야 되는 거죠. 학생부를 들여다보면서 이 친구의 어떤 변화, 발전하는 모습들이 드러나야 된다라는 거죠. 보여주기식으로 만들면 지쳐서 못 만든다라는 거예요. 물론 우리나라는 만들더라고요. 제가 그동안 컨설팅을 해보니까 만든 친구들도 꽤 있어요. 학교와 학생이 합심하여 그 학생을 이렇게 만들더라고요. 공부 잘하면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실제 취지는 그런 아이를 뽑겠다는 게 아니에요. 공부 잘해가지고 만들어진 종합 선물 세트식으로 만들어진 아이를 뽑겠다는 게 아니고, 그냥 내가 어떤 활동을 할 때 단순히 어느 하나에만 내가 내신이 중요하대, 그래서 내신만 관리하고, 뭐 독서가 중요하대, 독서만 관리해서 어느 분야만 도드라지게 잘한다고 해서 평가 점수를 높게 받는 것이 아니라 전 영역에서 본인의 어떤 그 열정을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을 뽑는 것이 이 평가 방식입니다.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서 그 Q8번을 보면 여기서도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어요 라고 나오거든요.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보면 학교생활기록부를 중심으로 자기소개서 그리고 고교 프로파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고교 프로파일, 지금 수시 1차 서류 단계에서도 고등학교 블라인드 처리에 대해서 상당히 지금 말이 많은데, 고등학교 프로파일을 보는 이유는 고등학교를 서열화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주어진 환경 속에서 이 아이가 어떤 열정을 가지고 학교 생활을 최대한 학교에 있는 자원을 활용했는가, 이걸 보기 위한 것으로 고교 프로파일을 활용한다라는 거. 이 이야기가 여기에도 쓰여 있어요. 아니, 입사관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왜 안 믿냐고요 도대체. 학교 서열화에서 특목고는 유리하고 일반고는 불리하대, 어느 대학은 우리 학교 애들을 싫어한대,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가 왜 나오냐. 그거 아니라는 거죠. 학교생활 기록부는 본인의 역사책이에요. 개인의 3년간의 역사가 다 담겨 있는 것이고요. 그걸 자기소개서를 통해서 좀 더 구체적이고 그리고 진정성 있게 표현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 것들을 모아서 이 아이가 정말 열정적으로 고등학교 생활을 했구나, 우리 대학을 목표로 열심히 해왔구나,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것이 이 평가 방식이다. 그래서 이걸 혼자서 보지도 않습니다. 전혀 다른 평가위원들이 보고 각각 점수를 내요. 그래서 이 점수가 너무 지금 차이가 많이 나면 또 다른 사람들이 점수를 내서 최고점, 최상위점 빼고요. 두 개를 가지고 다시 평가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건 나쁜 게 아니잖아요. 사람들이 보통 내가 모르는 건 나쁜 거라고 생각해요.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 방식을 우리가 잘 모르기 때문에 어른들이 그래서 이게 투명하지 않다, 나쁘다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성적별로 줄 세워서 아이들을 대학 가는 것은 비인간적이잖아요. 근데 아이들이 좀 더 내 미래를 위해서 고민하고 그런 흔적들, 또 그것에 의해 발전된 모습, 이런 것들로 대학을 가는 것은 정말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인재가 더 많아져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이 부분들이 고등학교에 그대로 영향을 미쳤어요. 학교 교육에 미친 영향을 한번 살펴볼까요? 한 6년 전, 7년 전에 고등학교에 갔던 기억이 납니다. 한 고등학교는 일반 고등학교였는데, 일반 고등학교에 온 친구들은 지금 특목고 특성화고 중학교 때 이미 빠져나간 아이들 빼고 맨 마지막으로 일반 고등학교에 오다 보니까 뭐 서로들 쓰레기 취급했거든요. 그냥 수업 시간에 다 자고 모의고사 보는 시간에 고개를 들고 있으면 창피해서 잤다는 친구의 이야기가 아직도 귓전에 맴돕니다. 그러니까 그럴 정도로 고등학교 생활이 제대로 정상화가 되지 않았었습니다. 하지만 학생부 종합전형이 일반 고등학교에 또 지방 고등학교에 정말 많은 희망을 주었어요. 학교 내에서 어떻게든 내신 등급을 딸 수 있고, 뭐 100명이면 그 안에도 아무리 공부를 못하는 아이들도 그 안에 1등급이 있고 9등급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신 등급이 있고 그 안에서도 최대한 본인이 할 수 있는 활동들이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 학생부 종합전형이 일반고 학생들에게 다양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는 기회로 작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오히려 수업할 만한 학교가 되었다라는 말씀도 많이 하세요. 그래서 학교의 교육과정을 중심으로 학생들이 학교 생활에 집중하게 되고 수업 태도도 좋아지고 또 책도 많이 읽고 이런 모습들이 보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을 어디에서 더 확인하실 수 있냐면 일단 대교협 홈페이지들을 좀 많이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는 어디가 라는 프로그램도 있어요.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것도 각 대학교 입학처에 가면 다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서 안내되어 있는 것들이에요. 근데 이거를 안 읽고 건대 가려면 몇 등급이어야 돼? 왜 이런 말을 믿냐고요. 그런 거 믿을 필요 없어요. 내가 5등급이어도 내가 4등급으로 발전시키면 되는 거고, 학생부 종합전형은 과거를 후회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부터 시작하면 돼요. 내가 고1이면 고1인 자리에서 지금부터 시작하면 되고, 고2면 그 자리에서 시작하면 되고, 고3이면 농축해서 한 학기 집중하면 됩니다. 저는 고3 친구들한테 다시 말하고 싶어요. 고2까지 망쳤어요? 그럼 다시 도전하세요. 여러분들의 그렇게 나날이 발전하는 모습이 의미가 있는 거지 내신 등급에 발목 잡혀서 움츠려 있을 필요가 없어요. 그렇지 않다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그 발전된 모습이 학생부에 기록되면 그걸 정성적으로 반영을 한다. 그래서 어느 때도 포기할 것이 없다. 하지만 6월이 지나면 포기를 해야 돼요. 몇 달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학생부 종합전형의 목적 아셨잖아요. 역량. 여러분들 나름 역량 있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평가 방식도 알았잖아요. 내가 열심히 해온 모습이 있다면 여러분들, 아니 지금까지 못했다면 앞으로라도 고등학교 3학년 한 학기 이 생기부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이 자체가 평가받는다 생각하고 열정을 다해서 본인의 멋짐을 표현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내신에 휘둘리지 마시고요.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 방식 말씀드렸죠. 학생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끝날 때까지 열심히 기록하시고 또 고민하시고 발전된 모습을 남기세요. 그리고 6월 모평 끝나면 바로 자소서에 대한 고민을 정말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대학을 간다라는 건 내가 내신이나 수능보다 더 좋은 대학에 원서를 넣겠다라는 뜻이거든요. 그걸 표현할 수 있는 기회가 아직도 있다 생각하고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한 질문으로 답변을 드렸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